일단 에일리언 블라이트. 깜짝이야. 나 이거 저거 그건 줄 알고 에일리언인 줄 알았어. 일단 봅시다 한번. 영상 고맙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주셨대? 아! 발전기 좀 차는 스타일이네. 아, 너무 순식간이라 반응을 못했어. 무지하게 앉아다니네요. 너를 내가 삼겹살로 만들어줄게 내가. 알았지? 삼겹살로 만들어줄게 내가. 안 내립니다. 와! 무빙으로 한번 제끼고. Yes, 다음! 널 내가 삼겹살 만들어줄게. 아, 빨리 지금쯤이면 완성했었어야 돼 사실. 저거 빨리 해서 저거 했었어야 되거든. 지뢰랑 벌 설치했어야 되는데. 아, 저런데 함정카드 설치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킬러가 안 거지. 내 무빙이 범상치가 않다는 걸 알고, 아, 판자 안 부신 스타일 도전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지. 그렇지, 판자 안 부신 스타일 너무 좋지. 이러면 좀 치긴 치네 그래도. 그지? 주사기 좀 아껴요. 됐어. 야, 돌리지 마. 에이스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려야죠 당연히. 일단은 국민 재정비예요. <laughs> 킬러 이번에 내가 킬러 비명 지르게 해줄게. 킬러 내가 비명 지르게 해줄게. 일단 살려 이런 거. 됐어. 야! 야! 다음. 좀 판자 내리는 스타일. 아, 절대 판자 좀 쓰지 말지. 야, 니콜라스 너무 판자 낭비가 좀. 야, 나랑 비슷한 타입인가 본데? 야, 니콜라스 내가 살려줄 테니까 최대한 버텨봐. 야! 됐어. 야, 절대 판자. 저기 내가 저기다 함정카드 써야 되는 곳인데 버그를 썼단 말이야? 야, 함정카드 빨리 발동시켜. 누가 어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좀 앉아드는 스타일이라서 모르겠어. 여기 올 수도 있고. 니콜라스 힐했다. 당연히 걸렀다. 제발 이거 게이지만 채우자. 뭔지 올 것 같은데? 야, 어디야? 오, 누웠어요? 어디야? 와, 저 끝에네.
그래서 뚝배기를 쇼스가 들겠죠? 지플 플레이인가요? 또 에이스가 근처에 있는데 또 국민 재정비는 아니겠지? 니콜라스가 맞았어 이번에는. 뭐 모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감도 안 오네요. 소아님 어서오세요. 잘 오셨습니다. 오, 확인 확인. 힐 해줄게요. 왜냐면 나 점수 잘 받아야 되거든? 이바플 먹어야 되거든? 아, 구출 너무 빠른데? 내가 구해줘야 되는데. 힐로 만족합시다. 힐로 만족하자고. 근데 에이스가 어그로 중입니다. 그죠? 저쪽인 것 같은데, 그치? 역시나. 아이스 에이지 각이 나옵니까? 뒤에 온다. 뒤에 보였죠, 지금? 여기 해놓고 킬러가 여기 오면 좋겠네요. 지뢰. 오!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다음. 오, 이거 그냥 이 사람도 지르네. 확인이요. 아, 네, 이러면 판자가 좀 아깝다는 게 흠인데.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난 원래 판자를 올릴라 그랬어. 야, 죽겠다 이거. 근데 좀 위험한데. 가비? 피그 다시는 안 하게 해주겠습니다. 어? 야야야야야야. 피그 접게 해줄게 내가. 너를 내가 삼겹살로 만들어주마. 그걸 앉아서? 패스. 힐 완료? 임무 간료? 내가 널 삼겹살로 제주 한돈으로 만들어주마. 아스! 큰 집 적폐의 끝을 보여주지. 다시는 피그를 못하게. 왜 안 막히죠 문이? 뭐야, 왜 문 안 막힘? 버그인가?
아, 이러면 또 아이스 에이지 한 번밖에 못 쓴단 말이지. 마음이 아프군요. 야, 어디야? 발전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킬러 여기 좀 지키러 오세요. 누가 봐도 여기잖아요. 야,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야, 더 씌워지잖아, 더 씌워지잖아. 제라. 입 앞으로는 물 건너 갔어요. 잘하면 될지도? 잠깐만, 안 돌리네. 그쵸? 그 큰 집 도는 걸 배웠잖아. 야야, 자 온다. 널 내가 제주 흑돼지로 만들어줄게. 그래, 저기 발전기 차라. 야, 구하지마! 야, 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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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부터. 장기전으로 만들어서 입 앞을 먹어야 된다. 발전기 좀 많이 까줘라, 제발. 발전기 다 까줘, 싹 다 까줘라. 슈퍼 감상이어라, 제발. 야, 힐부터 바꿔 가, 힐부터 바꿔. 그래, 그래, 그래. 아, 저 로리 믹상 저거야. 넌 상도도 없냐? 아니, 저걸로 국민을 질러? 무슨. 와, 진짜 내가 달려오는 걸 봤잖아, 분명히. 인성. 야, 일단 저기 발전기 지켜라. 딴 데 돌려서 아이스 에이지 on 좀 시키게. 그렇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반만 돌리면 돼, 반만. 반만 기다려줘. 반만, 얘들아, 로리 기다려라, 이거. 솔직히. 에이스 기다려라. 발전기 좀 점수 좀 먹게. 아이스 에이지 모으게. 야, 좀만 더, 좀만 더. 니콜라스 풀 때까지 기다려야지, 우리. 에이스, 에이스 여기 있네요. 좋네요. 에이, 좀만 더, 좀만 더. 반 모았어, 반 모았어. 너무 좋은데? 내가 어그로 끄는 거 아니면 되는데? 내가 어그로 끄는 것만 아니면 되는데? 좋아요. 아까 태양권 못 쓴 게 아쉽다. 발전기다 그냥 거의 생발전기에다 해놔가지고, 그치? 야야, 안 부시고 오냐? 몸에 제끼하고 새크만! 아, 입 앞을 못 막는데 이러면. 국민! 국민! 그거야! <laughs> 그거야! 재정비? 야, 아이스 에이지 갖고 오자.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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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스 에이지. 부숴줘라. 제발 부숴줘라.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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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S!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다음. 가라! 가자! 야, 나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덫을 해제를 하면 좋은데. 됐어. 풀어보자, 풀어보자. 나야? 나임? 니콜라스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여러분들 토끼, 방금 판 토끼였고요. 지금 판 돼지고요. 거의 동물 캐릭 전문가 림스. Yes, yes. 동물 캐릭 전문가 니콜라스 버텨라. 야, 내 좀 타이머가 빠르다. 이거 올려주려고 그랬거든. 아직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살아야겠어 일단. 잠깐만. 됐고. 아, 설마 풀겠지? 야, 뚝산 안 된다. 약간 조금 불안. 아니 뭐 그 정도로 불안하진 않은데 뭐 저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내가 이런 거에 계속 당하진 않겠지, 그치? 그치? 아, 뚝사 안 가, 여러분들 알잖아. 우리 운의 지존, 우리 같은 친구들 뚝사 안 당하게 프로그램 돼 있습니다 원래. 풉니다. Carry! Yes! 야, 니콜라스는 어떻게 잘 살면 되겠는데? 야, 니콜라스 어딨어? 롤이 어그로네요. 가자 가자. 뭐가 개노잼이야. 재밌기만 하구만. 야, 일단 가자. 야, 출구 앞이라 또 해도 좋아요. 야, 얘들아 어딘 너네? 에이스 나 힐 좀 해줘라. 에이스 힐 좀 줘, 힐 좀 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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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그로는 누구야 도대체?
르마.
에이스, 아, 누가 어그로인 거죠? 아이, 잘 오셨습니다. 아이, 제로플라사님 잘 오셨어요. 너무 잘 오셨습니다. 막 캐리 중인 림스입니다.
뚝배기 사각을 보나 본데. 그러네. 얘 뚝배기 사각 보노네. 이건 솔직히 우리가 나가줘야 되거든. 빨리 구해주고 나가줍시다. 이거는.
이제는 그냥 니마 말고 잘생긴 고마 해주세요.
가라 가라 가라. 잘생긴 리마 해주세요. 아, 제가 또 그 정도가 됩니다 또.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뚝배기사 시키겠다는 건데? 국민 안 됐어. 야, 게임 좀 이상해지는 것 같다 이거. 힐하고 내가 저기로 가줘야 돼요. 피그가 지금 이제 악에 바친 거야. 알지? 피그가 이제 악에 받쳐가지고 한 명은 보낸다는 각오로 가는 거야 그냥. 알지? 킬러가 지금 악에 받쳤다고 도끼에 쌓여가지고 킬러가 지금 화가 났다고요? 야, 이러면 내가 멀리 가면 어떡할 거야. 내가 나가지 마라 아직. 야, 나갈 때 아니야 아직. 아, 야, 에이스! 롤이 아직 아닌 거 알잖아 그치? 야, 저 친구를 살려야지 빨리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로리가 안 나가는 게 중요한데. 로리 조심해라. 이 사람은 왜 안 뛰는 거야 도대체? 난 살려준다. 의리가 있으니까. 알지? 난 살려준다. 의리에서 나니까. 아! 니콜라스! 괜히 살린 거 아니지? 풀어라! 믿고 있다! 기회 있거든 한번? 풀리면 레전드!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오! 캐리! 아이스 에이지. 캐리! 여러분들 살리는 판단 좋았잖아. 귀여우면 가져가기요? 아, 저요? 이거 좋았다 그치? 니콜라스 나갈 수 있겠죠? 야, 잠깐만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좀 너무. 야, 아까 거기로 나왔으면 진짜 잘라서 킬러 여기로 올 타이밍인데 지금? 앉아있으면 어떡하려고 여기. 아, 다행히 아니네요.
마지막에 대하랑 뚝배기는 뭐야? 저 섬광은 뭐냐? 세레모니인가요? 여러분들 뭐야? 여러분들이 우리가 패밀리니까 여러분들이 어르고 달래주시는 거지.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저 이거 그냥 호적도 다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셔가지고 그나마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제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잘생겼으면 가져가기요? 여러분들 근데 요즘 개성시대인 거 아시죠? 어떻게 보면 또 괜찮아. 우리 엄마는 나보고 잘생겼다 했거든요. 엄마 말은 정답이잖아. 우리 엄마가 잘생겼다 했는데 거짓말할 수 없는 거잖아. 우리 엄마는 저한테 잘생겼다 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와, 우리 림스가 잘생겼다. 야야야. 우리 어머니 말을 우리 어머니 말은 무시할 수 없잖아, 그치? 어머니 말은 정답이니까. 금별님 감사드립니다. 제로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그 중간 정도로 생각하는데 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어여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로님 소중한 10,000원 후원, 그리고 금별님 20,000원 후원, 여러분들의 그 감사한 마음 때문에 더욱더 그 마음 때문에 제가 좀 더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나 소중한 10,000원 후원, 20,000원 후원 감사 말씀 드리고 갑니다. 더 열심히 하는 림스 되겠습니다. 플레이가 멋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플레이를 멋있게 더 보여드리는 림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됐어. 화장실 거울 보면서 이 정도는 괜찮지라고 하실 것 같은데 아니야. 저는 모든 거울을 볼 때 다 생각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딱 하면서 알지 여러분들. 한번 웃어주고 윙크 한번 싹. 중요한 게 킬러가 비참함을 들고 온 것 같거든요. 벽통사고각인데. 그치? 근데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잘생겼다고 생각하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는 약간 남녀 공용 아닌가요? 여성분들은 좀 덜하긴 한다고 듣긴 했어요. 그치? 여성분들이 좀 덜한다고 듣긴 했거든? 뚱뚱해 보인다고? 맞아. 남자는 좀 말라 보이고 여자는 좀 뚱뚱해 보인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야, 지뢰 쓰자 이거. 버리지 마라. 아, 지뢰. 아까워 죽겠네.
빠지라 빠지라 빠지라. 나만 아니면 돼.
Is that all you have?
마음이 좀 많이 아프네 이게. 일단 덕통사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일단 발전기 좀 돌리자. 변태 웨스커 느낌인가요? 여기 위에 발전기. 멀리 갔다 이거. 뽑지 마시오. 뽑지 마시오. 여기 설치하기 좀 아깝지? 그치? 돌리자 일단 여기다 폭풍을 지뢰. 일단 킬러가 썼어요, 그쵸? 내가 구해주러 오니까 뽑은 것 같은데 그냥. 아까 폭풍지뢰 좀 못 맞춘 게 좀 아쉽습니다. 리플리 어그로 중에 tunneling을 하는 건가요? 나 무슨 웨스커인지 모르겠다. 덕통사고랑 지금 타나토랑 비참함밖에 모르겠거든요? 누웠습니다. 타나토 비참함밖에 모르겠어 지금. 나머지 퍽을 모르겠단 말이지. 얘들아 너무 겁먹지 마. 돼지 퍽도 없어 심지어. 나 봅시다 한번. 킬러가 어떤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지. 소리를 들었을 텐데. 지뢰가 나오나? 와! 이게 왜 맞는데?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I'll see you dead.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웃긴 장면이야. 어? 돼지가 있네. 그래, 평타는 돼지구나. 알았어. 그리고 저기 가는 거 보니까 저기 문 뚫러 가는 거 아닌가요 지금? 그지? 킬러가 일단 offering을 쓰고 왔기 때문에 여기 최적화 세팅을 들고 온 거라고. 돼지, 타나토, 비참함. 일단 돌립니다. 광대공포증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러네요. 얘들아 발전기만 돌리면 돼. 이거 무서워하지만 이거 겁먹지만 않으면 된다 이거.
겁먹지 않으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가자. 폼폼포리님 반갑습니다. 현재 나쁘지 않은 활약 중. 광대공포증이네. 맞네. 정확하시네요. 와, 힐 늦게 걸리는 거 봐. 주사기. 주사기 힐 안 돌아가는 거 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끔찍하다잉. 와, 주사기 오래 걸리는 거 봐. 대단한데? 저기네요 킬러가. 와, 주사기 오래 걸리는 거 봐. 실화냐 이거. 왜 아무도 못 구해? 내가 가야 되나? 킬러 어디야 어디야? 아, 구했다. 다행이다. 따봉을 찍어줬는데 누가? 야, 이러면 미드시 쓴 게 약간 독이 되는 건데요? 따봉이 있다는 거는, 그치? 내가 구해주면 되잖아. 미드신에 따봉이면 할만하거든 생존자가. 응. 힐해주자 힐. 반대편에 있거든 지금. 야, 리플리 막바 어그는 좀 위험하다. 야, 스킬 체크 잘해라. 힐해주고 발전기 잡으면 돼 그냥. 힐. 광대 타나토 비참함이구나. 야, 스킬 체크 잘해라. 리플리 어그로 좋아요. 됐어. 일부러 힐 틀려도 되는데 내가 해줄 수 있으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됐어. 일단 무조건 지뢰 깔아놓으면 되겠죠 여기? 킬러가 발전기 수냉고는 갈 거야 지금. 왜냐면은 리플리 추격이 끊겼거든요. 깔아놓을 이유가 충분하지 내가. 발전기 차고 올 거임. 태양꽃! 아이스 에이지. 아, 재밌다 여러분들. 아, 재밌다. 이거야 이거. 싹. 안녕히 계세요.
<laughs> 킬러 매퍼링 왜 썼어? 멘탈 무너집니까? 다음. 싹 싹. 안 내립니다. Oh my god. 얘들아, 발전기 잡아라잉. 댄스 싹. 안녕히 계세요. 아, 발전기 다 돌아가는데 뭐 하십니까, 웨스커씨. 이거 부셔야 돼요. 절대 판자라고. 다음. 한 번 더 싹. 아, 쉽다 쉬워. <laughs> 웨스커 부시고 오세요. 웨스커 멘탈 날아갑니다. 웨스커 멘탈 날아가요. 안녕히 계세요. 캐리. 우리는 웨스커에게 매퍼링을 쓸 때 확실하게 잡고 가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웨스커 잘했습니다. 매퍼링까지 쓴 거 되게 좋았어요. 맞춤 세팅 좋았습니다. 빨돈, 미드이치, 비참함 다 좋았어요. 하지만 상대가 림스였다는 것이 약간의 착오가 아니었나.